자, 오늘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힘들죠? 응? 재밌어서 힘들었는데 재미는 있었어요. 네. 네? 힘들지 않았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힘들었는데 내색을 안 하는 거지 왜 안 힘들었겠어요. 감사합니다. 네, 협조도 잘해주시고 너무너무 좋습니다. 오늘 많이 힘드실 겁니다. 힘 안 들었던 거는 거짓말이고 지나오면 고생이잖아요. 오늘 뭐 그 대가로 조금 즐거우셨으면 예, 합니다. 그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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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이 잘 안 되네. <laughs> 말주변이 없어가지고 양해하시고 오늘 공연 우리 너무 잘했다고 거창팀 잘했잖아요. 그죠? 네, 너무 잘했다고 익명의 어느 분이 꽃을 보내오셨어요. 공연 잘하고 네, 잘하고 오시라고. 그래서 제가 하나씩 나눠드렸습니다. 이렇게 고마울 때가 너무 감사하죠. 제가 꽃을 하나씩 드려, 드리겠습니다. 자, 큰 마음으로 자, 갑니다. 자, 선주씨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자, 임미정 씨 고생하셨습니다. 자, 홍가정 씨 고생하셨습니다. 근데 리본이 도망갔다. 자, 진영 씨 오늘 고생하셨어요. 자, 상숙 씨 고생하셨습니다. 자, 성분은 선배님 고맙습니다.
오백 년 만에 받았어. 오백 년 만에.
자, 언니, 현숙 언니 딴짓 하지 말고.
회장님, 아, 원장님 꼬당이 떨어졌습니다.
자, 아, 내 꽃입니다. 자, 이건 내가 할게요. 여러분 꽃은 제가 하겠습니다.
시원하네. 시원하구만.
자, 자,
나 먹을래.
그냥 착각한 게네. 배 아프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와, 이거 제대로 흔드네.
준성 오라버니 오늘 제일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리본 떨어진 사람.
자,
원장님 거 빠지는가?
그 빠지도 괜찮아요.
저 앞에 누가 리본 없는 사람 있어.
고생하셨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몰라, 그래.
이런 꽃을 받아보겠어.
그래도 누가 보냈다 하는 거 알아야지. 마, 모른대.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꽃입니다. 자, 이거 잡아주세요. 이 언니들 다 예?
따라가요. 멀리서 찍어야 잘 잡혀.
그래요.
어.
내가 땡길게요. 내가 편집할게.
근데, 아, 그래요.
자, 자, 이 오버들 우리 두 언니들 아랑고고 예, 새로 오셔가지고 오늘 첫 경험인데 아마 고생을 많이 했을 겁니다. 우리는 그래도 조금 알고 있었는데 오늘 첫 경험이라 생각지도 못한 고생을 많이 했을 텐데. 자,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감사합니다.
첫 경험은 좀 아픕니다.
<laughs> 자, 창아씨 고생했습니다. 자, 이 언니 드립니다. 자, 성분 언니. 자, 감사합니다.
생활아.
자, 정의 정모. 자, 제 마음입니다. 제 마음이고 님의 마음입니다. 자, 감사합니다.
또 영상 못 찍었다고 한 소리 듣겠네.
그렇지.
여도 있다, 여기 뒤에도. 아, 받았어요.
자, 여기 자, 우리 회장님 고생하셨습니다.
총무님 축하합니다.
자, 여기 자, 고생하셨습니다. 예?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내가 안 주면 안 준대.
네네.
빨리. <laughs> 내 꽃이 어디 갔겠노? 회장님 됐어. 자, 갑시다.
어, 왕은 안 주노?
자, 자, 우리 우리 총무님, 에? 어, 없어요? 아, 자, 자, 우리 총무님 좀 찍어주세요.
나
감사합니다. 자, 시연이 꽃다발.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자, 어, 꽃이 남노?
남지.
기사님 나눠드리고요.
사장님 하나 드릴게요.
예, 감사합니다.
자, 여기 나눌까요?
예.
자, 예쁘게 꼽아주세요. 자, 저도 하나, 저는 두 개입니다. <laughs>